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정말 패밀리카의 대명사입니다. 싼타페 DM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오 인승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십사 년 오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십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삼천팔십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싼타페 DM 모델입니다. 싼타페 DM 같은 경우에는 저도 많이 찍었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실 겁니다. 뭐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는 차량인데요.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량입니다. 중고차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예, 모델입니다. 그리고 또 오늘 판매 금액이 천삼백만 원대예요. 금액대도 아주 말랑말랑합니다. 싼타페 디엠은 이천십이 년에 출시돼서 십팔 년도까지 정말 현대자동차의 보증 수표였습니다. 예. 뭐 길거리에 다니다가 하루라도 이 차를 안 보면 정말 이상할 정도로 많이 팔린 차량이죠. 전면 부분은요, 일단은 돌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라이트도 깨끗해요. 라이트도. 그 다음에 앞에 유리 같은 경우에도 돌팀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 아주 깨끗합니다. 썬팅도 아주 잘 돼 있어요. 깨끗합니다. 일단 타이어 트레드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앞에는 많이 남아 있어요. 한 칠십 퍼센트, 뒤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휠의 흠집 전혀 없고요. 영상으로도 나오겠지만 정말 깨끗해요. 백미러 흠집, 아니면 이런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 어떤 까짐, 문콕, 그 다음에 썬팅의 까짐 전혀 없습니다. 정말 관리 잘 됐고요. 정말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. 그러니까 이제 중고차 시장에 와서 보시면 왜 미묘하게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시트가 약간 까졌다든지, 아니면은 뭐 휠이 약간 까졌다든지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정말 얌전히 잘 타신 겁니다. 개인이 타셨던 차량입니다. 싼타페 디엠은 앞부분도 멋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뒷부분도 참 예쁜 것 같아요. 예. 너무 각지지 않고 또 너무 둥글둥글하지 않는 이런 디자인. 사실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가 이런 디자인이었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각과 선이 살아있는 디자인들을 좋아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왜 싼타페를 좋아하시나요? 보실까요? 트렁크입니다. 와우. 일단은 트렁크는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골프백 여섯 개까지 들어갑니다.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유 있고요. 캠핑, 차박 다 가능합니다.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 잘 하셨습니다. 예, 깨끗해요. 예, 굉장히 깨끗합니다. 일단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. 어, 문콕 없고 까짐 없고 흠집 없고, 그러니까 좀 지저분하던 차들은 이렇게 붓으로 찍어 놓은 차들도 있어요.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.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, 요 문, 요 도어 하나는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. 일단은 괜찮아요. 예. 엔진 소리도 괜찮고 미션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누유 없습니다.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. 싱글 터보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백팔십사 마력의 사십일 토크, 자동 육 단 미션을 장착하였습니다. 복합 연비는 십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실내에 탔습니다. 옵션 설명을 좀 잠깐 해드릴게요. 어, 일단은 선루프는 뭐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양쪽 들어가 있고요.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일단은 싼타페와 소렌토는 같은 차라고 보셔도 됩니다. 물론 디자인만 좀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소렌토가 차가 조금 더 큽니다. 그래서 소렌토가 요즘에는 더 잘 나갑니다. 사람들이 취향들이 다 있으시지만 저는 이제 현대자동차를 오랫동안 타봐서 그런지 몰라도 현대자동차가 조금 익숙해요. 그래서 현대자동차를 예, 익숙하다 보니까 다시 선택하게 되더라고요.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실내에서의 어떤 편안함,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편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어떤 소음이나 진동도 제 느낌이지만 더 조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게 이제 핸들을 돌렸을 때 가볍게 아주 잘 돌아가고 브레이크도 잘 듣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익숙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. 현대자동차에. 어, 뭐 많이들 그러신 것 같은데 일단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. 공간도 쾌적하고, 그래서 저는 현대자동차를 좋아합니다. 예. 특히 싼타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, 앞유리가 아주 큼지막해가지고 널찍해가지고 예, 환하잖아요. 예, 환해. 예. 일단 싼타페와 소렌토를 좀 비교를 해드리면 사실 엔진과 미션은 똑같습니다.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와이에프의 어떤 플랫폼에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어 뭐 별 차이 없고, 그 다음에 똑같이 모노코크 타입이에요. 그러니까 연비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소렌토가 차가 좀 더 큽니다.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공간이라든지 적재함 이런 거는, 근데 타는 데는 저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냥 똑같다. 그런데 다만 크다는 거는 사실이고요. 한 이 센티미터 정도, 이십 밀리미터가 크다는 거. 그리고 소렌토의 단점은 이 에바가루 아시죠? 에바가루, 에어컨에서 흰 가루 나오는 거. 그 다음에 현대기아차들의 고질병 엠디피에스, 엠디피에스. 그리고 싼타페는 뒷유리에서 예, 미세하게 물이 좀 누수가 돼요. 그런 거는 이제 꼭 예, 자동 세차를 한번 돌려보셔야 돼요. 그런 거, 그런 게 좀 단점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뭐 싼타페 소렌토 비교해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건 차이 없고 디자인밖에는 차이가 없습니다. 사실 디자인만 좀 다르다. 지금까지 저와 함께 싼타페 디엠 차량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말씀드릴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금액이 정말 아주 좋습니다. 예, 정말 좋은 금액대니까요. 이 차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 금리로 예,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
이 차가 아니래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